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지금 있는 광물로는 도가 필요합니다.
배쇄진을 쳐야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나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바라버릴까? 누가 또 화난 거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만 있나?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뭐 시키면 난 배신자가.
나한테 불만 있나? 나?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확실해? 훈련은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하고 있. 나? 확실해?
이 총, 난 배신자가 아니야.
누가 또 화난 건? 나? 확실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 정말 피곤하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훈련은? 나한테 불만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나, 이, 나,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내
나의
불만 있나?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옳든 그르든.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느낌이 나한 누가 또 나?
팔다리를 우습게 보지 마라.
나? 나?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누가 또 화난 거지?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하고 있어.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내 부하들이 목표를 차지할 것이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알았. 나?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바라버릴 나의 자치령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옳든 그르든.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나한테 불만 있나?
업그레이드 완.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베스핀 가스가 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에너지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가
적에게 은폐
있습니다.
상급기관이다.
유닛이 있다. 탐지기를 사용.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누가 난 배신자가 아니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즐겨라. 훈련은 됐다고. 황제 나한테 불만 있나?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근위병을 확대해야 한다.
나 확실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옳든 그르든.
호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말씀. 아, 그
함께 싸운다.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양자 깃발을 휘날리며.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아하, 이거 아주 재미있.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어, 새로운 영역을 정복하는 건 언제나 즐거운 일이지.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네.
말, 아, 말씀 부르셨소? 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시작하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더욱 강대한 힘을 보여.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갑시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해야만 하는 일이 저그를 내보내라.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황제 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내게 의지의 보호를 받게 그것이
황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하고 있. 이 총 팔아버릴까? 상태 좋습니다. 명령. 황제님이십니까? 네. 오늘 상태 좋습.
나의 약한 전사들은 도태됐지만.
명령 대기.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작하지요.
내 지휘하에서는 언제나 승리한다.